저는 구로구에 사는 안경자라고 합니다. 나이는 칠십팔 세. 처음에 이빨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갖고 밥도 못 먹고 그냥 막 아파가지고 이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밥을 그냥 못 먹었어요. 그랬더니 여기 원장님께서 다 너무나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 밥 먹는 게 너무 불편하지 않고 지금 막 뭐든지 씹어 먹을 수 있어요. 마음대로. 그때 불편했던 것은 말도 못하지. 뭐 예를 들어서 뭐 깍두기라든가 김치라든가 이거 먹는 것도 불편했고, 그때는 그냥 밥 먹는 게 진짜 무서울 정도로 뭐를 먹어야 되나 이제 그, 그 정도였죠. 임플란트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너무 좋아요, 진짜. 마음적으로는 이제 부담이 됐죠. 그냥 언제 이거를 해야 되나, 또 임플란트면 이제 돈도 많이 들어간다고 이분도 여기서 저렴하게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너무 좋아요. 상태는 그냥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냥 아프고 밤에도 어쩔 때는 막 이빨이 아파가지고 잠도 못 자고 그럴 때도 있었고, 막 진통제 먹고 또 그럴 때도 있었고, 여기 가서 이제 치료 받으면서는 이제 너무 편했죠. 하고 나서 지금 모든 걸 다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김치도 깍두기도 깨물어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지금 편해요. 이게 다른 치과 가니까 이 이빨을 기존 있는 것도 빼라고 그 정도에서 이제 빼려고까지 다 해놨다가 이제 여기 지인 소개로 이제 여기로 와가지고 뺄 수가 없고 좀 갈면은 안 빼도 된다 했고, 그걸 이제 맞춰 주어가지고 그런 점도 좋았고, 또 원장님 너무 친절하니 그냥 잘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냥 불편이 없어요. 너무 좋아. 그렇죠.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도 얘가 더 좋은 치과가 그렇게 너무 원장님도 좋으시고 이빨을 잘 한다고 이제 입소문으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갖고 치료 받은 사람도 한 사람 있었고.
이 환자분은 이제 하악 전치부의 보철의 탈락을 주소로 내원하셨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부러진 치아들이 보여요. 원래는 이렇게 부러진 상황이 아니셨고 이 치아들이 이렇게 길게 있으셨고 이 치아들을 이용해서 전치부에 이렇게 브릿지 치료를 하셨던 분이시고, 또 이 브릿지를 이용해서 어금니 쪽으로는 이렇게 틀니를 만드셔서 이가 잘 있는 상태로 잘 쓰셨는데 갑자기 앞니 보철이 부러지시면서 앞니도 없어지고 틀니까지 다 못 쓰시게 되는 그런 상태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환자분을 어떻게 치료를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디지털 풀 아치 치료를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좋은 뼈들에 이렇게 임플란트를 심어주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심어주고, 이 마지막에 심은 이 임플란트를 조금 뒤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져서 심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에 있는 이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어금니 쪽 부분까지 모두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디지털 풀 아치를 하시게 되면 잇몸이 눌리지 않고 임플란트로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식사하시는 것도 편안하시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은 치료들이 있게 됩니다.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까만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공이라고 어, 신경관이 시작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신경관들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이 어금니 쪽으로는 사실은 임플란트 시술이 불가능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임플란트 시술이 불가능한 상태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디지털 풀 아치 치료를 디자인하였고 실제로 또 이렇게 진료를 시작하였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 앞니가 갑자기 부러지셨고 갑자기 틀니까지 못 쓰게 되셔서 굉장히 놀란 마음으로 치과에 오셨는데 다행히 디지털 풀 아치 시술을 받으셨고 수술 당일에 임시로 복원을 해주실 수 있어서 잘 치료받고 또 현재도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